들어왔, 들어왔나? 아, 다 들어왔네요. 지금 저희는 대만 팬미팅을 하러 왔는데요. 지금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조용히 하면 소리가 들릴 거예요. 지금 팬분들이 앵콜을, 앵콜이란 소리를 연발하고 있, 있, 있는데요. 지금 제가 왜 혼자 있냐면 제가 지금 대만 팬미팅에서 다리 부상으로 인해 지금 멤버들과 함께 그러니까 무대에서 춤을 못 춰서 이제 멤버들이 앵콜 때는 팬분들을 위해 깜짝으로 객석 등장을 하는데 저는 이제 무대에서 등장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저희 우리 언니들이 어떻게 등장을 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는 앵콜곡으로 나의 일기장을 할 건데요. 팬분들을 위해 하는 깜짝 이벤트고요. 잘 들려요? 아, 저는 완전 괜찮아요. 지금 다리만 조금 불편해서. 노래 시작했다.
하루가 지나가.
기억해줄래? 날 비춰주는 건 너란 걸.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과 저희 모습을 브이앱 한번 담아볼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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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하나, 둘, 셋, 짠! 고마워요 여러분. 谢谢. 안녕, 가자. 와.
끄지 말고 와, 끄지 말고 그냥 와. 이어서 소감 얘기해줘.
아, 수고하셨습니다.
마이크 전달해 주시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짠! 아, 여러분. 아, 여러분 우리 모여볼까요?
예!
일로 와볼까요, 우리?
아, 예, 예, 예.
야!
아,
아유.
대박스!
대박.
대박스! 대박스!
엄청났스! 야!
대박스!
엄청났어. 저희의 대만 쇼케이스가 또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와! 예!
다들 어땠어요?
대박! 와, 진짜
아,
아, 맞아요.
최고였어요.
대박적으로 <laughs> 사람, 저희 팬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진짜 저희 너무 감동받았어요.
맞아, 맞아. 저희가 더 힘을 얻고 가는 것 같아요.
완전. 들으세요.
꼬맹맹이 소리.
그리고 그리고 저희 팬
나 팔이 너무 아파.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드릴게요 그럼.
아, 잠깐만.
그리고
아하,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네, 아, 그러면 다 같이 할까요?
야.
응.
자, 어. 잘 숙이고.
야.
네, 그리고 저희 팬 여러분들이 팬, 대만 팬 여러분들이 되게 엄청 깜짝 놀라 서프라이즈를
맞아요.
이벤트를
해주셨잖아요.
이벤트를 해주셨죠.
해주셨어요. 뭘 해주셨죠?
저희 저희 여자친구가 막 데뷔 전에 올렸던 영상들 뭐 신비 춤추는 거부터 해가지고 막 제가 대회 나왔던 거 막 다 모으셔가지고 제가 활동했던 거를 쫙 이렇게 영상으로 이어붙여서 네, 너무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저 생일 축하도 미리 받았어요.
아,
맞아요.
아,
맞아요.
자, 유주 생일이 언제죠?
고마워요.
요즘
천사죠.
천사죠, 천사.
천사유주.
세계
네, 저희 대만 팬 여러분들뿐만이 아니라 정말 어, 세계 각국의 버디 여러분들과 또 저희 한국 한국의 저희 버디들도 헉!
저희 뭐야?
없어 상태가 왜 원활하지 않아?
방송 상태가 원활하지 않아요?
아니야, 이러, 이러지 마.
이럴 리가 없어.
렛츠 워크.
좀 뒤로 와볼까, 전체적으로 우리 다 같이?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얘가 와이파이 잘 안 터져요.
어, 조심 언니 조심.
하나, 둘.
아, 안 돼.
안 돼, 어떡해.
안 되는 건가?
거기가 저기 진짜 안 될 걸요?
아니, 거기가 진짜 안 되고 저기 저 이쪽이
여기로 밖에 나가야 돼. 아, 왜 안 되지?
이쪽으로 가볼까?